이재명 대통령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 일 김원석 감독을 비롯해 폭싹 속았수다의 제작진, 출연진 등 K콘텐츠 업계 관계자들을 만나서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들을 예정입니다. 이재명 정부의 K콘텐츠 산업 정책 현황. 첫 번째, 대규모 예산, 금융 지원 확대. 문화체육관광부의 K콘텐츠 산업 정책 금융은 전년 대비 이 배 이상으로 확대되었습니다. 특히 정책 펀드, 모 펀드 출자 및 완성 보증 계정 등의 금융 지원이 강화되어 중소 제작사들이 자금을 안정적으로 조달하고 아이피 확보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합니다. 두 번째, 글로벌 진출 전략 강화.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콘텐츠진흥원은 에이아이, 메타버스 기술 융합 등 아이티 연계 글로벌 진출 전략을 발표하고 해외 거점을 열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로 확장합니다. 또한 약 육천억 원 규모의 K콘텐츠 미디어 전략 펀드가 출범하며 글로벌 아이피 확보 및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실제 펀드 조성은 일부 지연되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아이피 보호 확산과 제작 인력 양성, 저작권, 특허, 상표, 디자인 가치 사슬을 통한 아이피 권리 보호 및 활용이 매출 증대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동시에 오티티 및 방송 영상 전문 인력 양성에도 예산이 편성되어 산업구조 개편에 대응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인재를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. 향후 전망 및 과제. 넷플릭스, 디즈니 등 글로벌 오티티 의존 구조에서 벗어나 한국형 유통망, 배급 시스템 구축이 필요합니다. 로맨스, 스릴러에 편중된 제작에서 벗어나 에스에프, 판타지, 범죄 등 다양한 장르로 확장해 지속 가능한 콘텐츠 아이피 생태계를 구축해야 합니다. 현지화 전략 강화와 글로벌 시장에 맞춘 이야기, 문화적 접근을 고려한 현지화 전략으로 신흥시장을 타겟팅할 필요가 있습니다. 정부의 펀드 조성 및 금융 지원 확대에도 불구 아직 펀드 규모와 집행이 지연되고 있어 체계적인 이행 방안 마련이 요구됩니다. 에이아이 기반 제작 데이터 분석 시스템, 버추얼 아이돌 등 최신 기술 도입으로 글로벌 경쟁에서 우위 선점이 필요합니다. 이재명 대통령의 이날 현장 방문과 업계와의 대화는 이런 정책적 방향성과 지원이 실제 산업 현장에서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를 점검하고 보완하기 위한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은 webhouse watch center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